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선진뷰티사이언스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선진뷰티사이언스 지금 이 위치, 자, 이렇게 강력하게 계속해서 윗꼬리 달아준 이런 위치를 자, 종가상 완벽하게 잡아먹은 다음에 또 시간에서도 지금 상한가를 띄워버렸습니다. 자, 정말 K뷰티 지금 화장품 관련주들이 정말 미쳐 날뛰고 있는데요. 자, 어떤 뉴스를 가지고 또 시간에서 미친지 날아갔는지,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자, 거기에 대해서 수급 분석까지 한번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현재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K뷰티 실적 관련된 수급주가 미친 듯이 날아가고 있어요. 더군다나 시간에서 이런 뉴스가 떴거든요. 자, 선진뷰티사이언스에서 180억 규모의 신규 시설을 투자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신규 시설을 투자하는 의미는 뭡니까? 즉, 지금 장사가 잘 되기 때문에 더욱더 많은 물량을 생산하겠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그런 많은 물량이 생산되면 당연히 판매 매출도 올라갈 것이고, 판매 매출이 올라가면 영업이익도 증대되니까, 자, 거기에 따른 기대감으로 주가도 같이 올라가고 있는 거죠. 자, 사실 이러한 실적과 시설 투자가 이슈를 받는 그런 장들은 따로 있어요. 하지만 보통 같은 경우는 그렇게 이슈를 받지 않지만 지금처럼 엄청난 실적을 발휘하고 있는 이럴 때는 새로운 촉매제로 미친 듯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지금 시장에 화장품과 함께 화두가 되고 있는 게 뭐죠? 그죠? K푸드. K푸드도 같이 주목을 받고 있는데, 농심 또한 어제 시간의 갭을 이렇게 띄워가지고 신고가까지 찍을 수 있었던 이유, 그렇죠. 농심도 이렇게 물류센터 신설 소식에 급등했다는 거예요. 즉, 그 실적과 판매량에 직접적으로 연관된 신규 시설 투자가 굉장히 강력한 뉴스거리로 작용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그에 따라서 우리 선진뷰티사이언스 다시 한번 상한가 21,650원, 지금 신고가 바로 직전에 상한가를 찍어준 모습 보여주고 있거든요. 잠시 보시자면 중간에 살짝 풀린 적도 있어요. 상한가가 중간에 살짝 풀렸지만 역시나 다시 한번 말아주면서 내일 갭을 띄워주고 나는 완벽하게 신고가를 찍어주겠다 라고 지금 강력하게 의지를 표명하고 있거든요. 삐아도 역시 또 상한가를 말아줬습니다. 지금 엄청난 끼를 보여주고 있어요. 상한가 이후에 갭을 띄우고 나서 밑으로 쭉 빠지고 다시 한번 물량 매집해준 다음에 다시 또 시간의 상한가를 보내준다. 자, 그만큼 이번에 화장품 테마에서 완벽하게 제대로 한번 해먹겠다라고 보여준 거니까 여러분들 절대 이럴 때 놓치지 마시고, 화장품 관련주들 그중에서 우리 선진뷰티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저점 대비해서 지금 어마어마하게 오르고 있거든요. 지금 잠시 보시자면 저점 대비가 몇 프로입니까? 그렇죠. 무려 191%, 지금 3배가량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7,000원짜리가 벌써 21,000원까지 엄청나지 않습니까? 이만큼 시장의 주도 테마가 되면 미친 상승을 보여준다라는 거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고, 여기에 수급 분석도 한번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1, 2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90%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CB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635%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700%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2000에서 3000%, 그리고 자본금은 100에서 150억, 자본총계 1000억에서 2000억 정도. 지금 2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3, 4월 최소 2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CB 발행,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5621-9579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5621-9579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수급 분석 보시면요, 지금 사모펀드 쪽에서 미친 듯이 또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자, 고점에서 한번 팔아먹고 팔아먹기 전에 다시 한번 매집한 적이 있었죠. 매집하고 팔아먹고 다시 한번 매집했다. 더군다나 기타 법인도 계속해서 수급을 받아주고 있었기 때문에 위쪽에 다시 한번 해먹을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 자, 외인 쪽에서도 많이 물량이 들어왔습니다. 따라서 이 물량들 내일 갭 띄고 많이 팔아먹을 테니까 중요한 건 갭이 너무 높이 뜨면 여러분들 접근하시는데 좀 조심하셔라 라는 겁니다. 지금 이놈들은요, 요 구간대 확실하게 만들어 놓고 물량 잡아나가가지고 위아래 박스권 만들면서 최대한 해먹으려고 할 거예요. 왜? 화장품 관련 테마가 이렇게 주목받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지금 모든 섹터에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대장격으로 움직이고 있는 우리 선진뷰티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이럴 때일수록 철저하게 더욱더 눌림을 잘 잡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눌림 잡으면 수익, 눌림 잡으면 수익, 잡으면 수익, 잡으면 계속해서 수익이 나는데, 반대로 추격해서 손절, 추격해서 손절, 요 두세 번만 하면 계좌는 바로 깡통 나니까 철저하게 눌림목 구간 잘 대응해보시면 좋을 텐데요. 제가 이런 선진뷰티사이언스의 기본적으로 세력의 평단가, 돈을 쓰면서 계속해서 돈을 쓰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많이 높아졌거든요. 이러한 세력의 평단가 오면 어떻게 된다? 무조건 풀미수 몰빵이죠. 절대로 그 이하로 안 내보낼 테니까, 자, 그러한 세력의 평단가와 여러분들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단기적으로 조금 더 확률 높은 목표가와 재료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돈 많이 버시기 바라겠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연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5621-9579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1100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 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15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010-5621-9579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